만약 연보랑 사귄다면 군대 2년 기다려줄 수 있다.
오빠도 눈 떠봐.
Yes or no.
응지야 해장 겸 라면 끓일 생각 있냐? 염응지 거품 꺼지고 귀신같이 제자리로 돌아간 건 내가 연빡이들 블랙을 난사해서이다.
염보성에게 묻는다. 방송 존망한 거 같아서 yes or no 했다. Yes or no.
원래 컨텐츠야.
Fax machine, fax machine, fax machine.
보성아 마약왕 말고 마약같은 여자 보응지 가자 기억이여.
누구? 오.
응지야 염보성 지읒 같은 성격만 아니었다면 우린 윈윈이었다. Yes or no.
응.
연보 군대 가기전에 사귀지 않더라도 면회 갈 생각 있다. Yes or no. 군대에서 자기 직전 허할 때 화장실에서 응지가 생각날 거 같다. Yes or no.
연보 응지 오늘 서로 할 마음 있다. Yes or no. 응지에게 묻는다. 솔직히 아프리카 팬덤 중 연빡이들이 매력있는 건 사실이다. 나 연보성은 오늘 남의 크인이 되고 싶다. 연보성이 나에게 올인하는 게 보이면 군대 기다려줄 수도 있을 것 같다.
눈 감을게.
오늘 집에 가기 싫다. Yes or no. 응지. 연보에게 묻는다. 집에 몰카 있다. Yes or no.
없어. 말을 그럼.
응지한테 묻는다. 보성이가 사귀자면 사귄다. 연보야 묻는다. 응지랑 좀만 잘 됐었다면 우린 진결 갈 수도 있었다. Yes or no.
난 항상 진결 마인드예요, 여러분들.
연보 오늘 응지랑 잘 되면 고백할 거다. Yes or no. 응지에게 묻는 오늘 스킨십은 뽀뽀까지 가능하다.
먹어!
Yes or NB.
잠시만요. 왜? 아씨. 나도 야.
연보한테 묻는다. 응지랑 사귀면 군대 가도 응지가 기다려 줄 거라 믿는다.
가지 마.
Yes or no.
알았어, 기다려봐. 오빠. 병원 알아볼게.
응지에게 묻는다. 지금 뽀뽀할 수 있다. Yes or no.
연보야 오늘 또 혼자 김칫국 원샷하고 마사지 받으러 가는 게 현실일 것 같다. Yes or no. 연보에게 묻는다. 군대 가기 전 응지한테 영화 보러 가자고 할 거다. Yes or no.
야 너네 둘이 안 친하지.
솔직히 처음에 염보성에게 들이댔던 건 베비랑 시청자가 목적이었다. Yes or no.
에이 뇌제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처음에 또 고마워요.
연보에게 묻는다. 응지 오늘 집에 가기 싫다는데 안 보낼 거다.
아, 만약 자기가 가기 싫으면 안 보내지.
연보에게 묻는다. 응지랑 진결 가면 훈련소 조기 퇴소할 거다.
자기가 가기 싫다면.
Yes or no.
응지에게 묻는다. 왜 반말하냐?
내 마음이다, 이 새끼야.
연보에게 묻는다. 892개 나오면 방송 끄는 감을 발휘한다.
에이.
아,
응지가 야망 때문에 이러는 걸 알면서도 거절하지 못하는 자신이 한심하다.
아, 내가 그런 거 아닌 거 알고.
현놈에게 묻는다. 응지면 오숙이면 X.
해. 어! 음지면 오.
응지. 못 뺐잖아. 못 먹겠다.
염보에게 묻는다. 나는 지금 내 파이프가 통제가 안된다. Yes or no.
아, 나 안 그래 지금.
응.
나를 뭘로 보고 와.
아니, 술 좀 먹으면서 그래요.
나 진짜 나는 더 활발해져.
아유.
난 진짜야.
과학적인 거를 무슨, 뭐.
응지에게 묻는다.
와, 얘 날 모르네.
보성 오빠가 지금 안아줬음 좋겠다.
피콜로.
Yes or no.
너. 거짓말 쳐가지고.
난 진짠데.
진짜로?
어.
뭐 증명할 수 있어?
전 진짜 여러분들 술 먹으면 더 잘 돼요. 더 활발해져.
어떻게 확인했어, 누구랑?
아니, 없네. 내가
나는 응지의
<laughs> 없는데
알아.
단추가 너무 불쌍해
알아?
내 마음이 알아. 내 마음이.
보여서 자꾸 단추만 쳐다본다.
아니야, 나 어.
확인 안 해봤어? 너 어떻게 알지? 신기하다. 증명해.
응지에게 묻는다. 염콧물을 보고 햇반을 꺼내거나 생각할 정도로 사랑한다. Yes or no.
아니, 이거 근데 가끔 진짜 생각해서.
아, 얘 진짜 나 진짜 좋아하나 보네.
아니, 가끔 그게 생각난다고. 애들이 포토샵 해놓은 거. 분홍색으로 막 해가지고 막 방울방울한 거.
연보에게 말한다. 꼴리면 그냥 딸이나 치고 건마나가자.
아니, 근데
실조 키미는 너 이렇게 이걸 대답 어떻게 해?
대답.
염보에게 묻는다. 오늘따라 응지 입술이 섹시해 보인다. Yes or no. 염보에게 묻는다. 얼굴만 보면 슈비치만 몸매 합치면 응지가 압도적이다. Yes or no. 응지에게 묻는다.
저거
염보가 고백하면
어?
아니야, 아니, 걔도 몸매 좋아.
받아줄 건데 간만 봐서 조옥 같다.
어. 다른 매력이 있는 거지.
어.
묻는다. 철염중 때 그렇게 민심 조질 줄 알았다면 응지한테 그렇게 안했다. 후회한다.
응지한테 묻는다. 염보성 바람둥이 같다.
바람둥이 아니에요.
일로 와, 그러면.
보성에게 묻는다. 어차피 건마가면 응지 한 트럭이다. 별거 없다. Yes or no.
그런데 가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염응지고 우결이고 머릿속에는 온통 군대갈 생각밖에 없어서 작같다.
아니야, 군대 생각 안 나 지금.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